7화인가 이제? 7화 보겠습니다.
응, 싫어.
과자 드세요.
감사합니다. 응?
어? 헐.
뭐야?
뭔데?
지원 씨만 온 건가?
X인가 보다.
원규 씨 X가 신청을 한 건가?
응?
누가 신청을 했으니까 이게 된 거 아니야?
뭔가 단독 채팅인 것 같은 느낌인데.
채팅도 그냥 붙는 게 없잖아.
뭘까?
진짜 가늠이 안 됐어요. 누구지? 누구지? 했는데
어?
어?
내기?
어디 사세요?
어?
이런 거 보고 어 이거 새로운 사람인데 제가 소파 사는 거는 원래 기존 입주자들이 다 알고 계셨거든요.
그러네, 맥인가 봐. 야, 맥인, 맥이가 제일 마음에 드는 사람 불러서 하는 건가 봐.
이거 내가 한 번도 못 본 사람이다. 아니면 나한테 완전 관심이 없는데 관심이 없는데 나한테 채팅을 건다고?
어, 그러면 지원은 아니고.
어 이거 새로운 사람인데 내가 확신이 딱 들었던 것 같아요.
아, 깜짝아, 씨, 보여주는 줄, 씨.
어, 어, 잘생겼다, 잘생겼어.
어! 오, 힘들어 버리셨네.
어, 팔, 어, 오, 오.
오, 오, 오.
어, 잘생겼는데? 잘생겼는데? 여자 중에 제일. 야, 약간 옥택연, 약간 순한 옥택연 닮은, 뭔지 알지?
어, 음. 잘생겼어.
어서오세요. 어, 윤영 X?
윤영 닮았어. 윤영이랑 얼굴에 잘 어울려.
그치, 윤영이랑 어울리지. 아, 기상순으로.
기사 무슨, 너 무슨.
그, 그 사람이 데이트 가나 보다. 아,
아, 나는 윤영이랑 했으면 좋겠는데.
음.
어?
아, 귀여워.
누가 나를 궁금해하는 걸까? 뭔가 저를 궁금해할 것 같은 사람이 많이 없을 것 같은데.
많이 없을 것 같아.
제가 느끼기에는 제 X가
어!
사실 처음 제가 반말로 안녕이라고 보냈는데 안녕하세요라고 올 때부터 어 <laughs> 뭔가 X인가 싶었어요.
어떻게 알았어?
X랑 만나, 만날 때 잠깐 헤어진 적이 있는데 그때 이제 제가 다시 연락을 했었어요. 근데 그때도 똑같이 안녕하세요라고 왔어가지고 그 뭔가 그, 그 포인트가 느껴졌어요.
어, 소름 돋아.
와, 소름 돋아. 와.
와, 진짜. 귀여워. 아, 윤영, 민경 여기가 왜 이렇게 귀여운지 몰라.
응.
지난번에 채팅을 했을 때도 제 X와 데이트를 하는 상대가 저한테 물어보고 싶은 걸 물어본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번에도 똑같이 제 X와 누군가가 데이트를 하고 싶어 하는구나.
얼마나 착잡한 마음으로 왔을까?
인기쟁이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인기쟁이다.
인기쟁이다.
기분이 썩 좋지는 않았어요.
표정 봐. 아끼 민경, 재강민.
유식이가 배울 점이 더럽게 없었나 보다. <laughs> 배울 점을 그렇게 따지네?
그러니까 발전이 없었나 보다 들으면.
이상형을 말할 때 배울 점이 있는 사람이라고 말을 하시더라고요. 저는 그 답변이 되게 매력 있다고 생각했어요. 걸으면서 산책하는 것도 좋아하신다라고 해서 그 부분이 굉장히 저랑 비슷하다고 생각했어요.
음,
뭐 민경이랑 갈 것 같지 않아?
음.
그치? 어떡해 민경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어? 어? 열렸나 봐.
어떡해.
아니 저게 저렇게 열린다고?
지연이는 얘기도 못해보고.
야, 이거 민경 씨 그럼 많이 달라지는데 이런 분위기가?
지연, 지연, 지금 지연이는 얘기도 못 해보고.
편지도 줘.
지연이랑 현지랑 맞아.
그리고 다 하는.
<laughs> 깜짝 놀랐어. 어떡해 귀여워. 귀 개빨간데?
오늘 저랑 데이트해요. 오늘 저랑 데이트해요. 나갈까요?
어, 네. 문이 열릴 줄도 모르고 있었는데 문이 열려서 음, 무너지는 줄 알았어요.
띠오잉.
뭐라
얼굴 빨개지시는 게 너무 잘 보여서 근데 그런 모습도 되게 좀 귀여웠던 것 같아요.
귀여웠어요?
그런 느낌 자체가
어, 저희 집에 계신 분,
느낌 왔을 때 정하는 게 맞다고 생각해서
음,
어,
그냥
맞아, 맞아.
합격.
저는 만족해요. 빨리 데이트 해보고 싶어요.
어떡해.
아,
음. 왜, 음.
자꾸 어딜 그렇게 가?
아, 저 일 좀 바빠가지고.
데이트 많이 하고 있어요?
어, 아니요. 저 아무도 못했어요.
거짓말. 이렇게 말해야 돼요, 원래? 민경님 폭스네, 폭스.
아, 저요?
무슨 뭐야?
이거 꼭 주는 거임?
저는 뭐, 게 없, 왜요, 왜요?
겁주는 거 아니야?
자꾸 이렇게 예쁘고 어딜 가서, 예쁘게 하고 어딜 가잖아.
아, 아니에요.
데이트 가는구나.
아니에요.
이거 데이트 룩이야, 딱.
저 일하러. 너무 배고파.
그건 완전
일하러 가.
근데 약간 둘이 옷을 색을 비슷하게 입은 거예요.
굳이. No, no.
누가 봐도 러블리한 데이트 룩이었어요.
아니야.
내가 제일 좋아하는 룸메랑 데이트 나가나 보다 둘이.
아니야.
아 사실 기분이 너무 안 좋아.
어, 진짜, 진짜 유식이랑 나랑 지 너네 헤어진 지 5년 됐지만 얘는 5개월도 안 됐다.
그러니까.
아니라고.
아, 민경이랑 백현이랑 아, 아니라고. 안, 둘이 안 간다고. 근데 하필 민경이가 나가고 제가 나가가지고.
민경님 나가시고 나서 백현이가 나가는 걸 보고 그걸 보고 기분이 너무 안 좋아져서
백현이랑 윤영이랑 가던 거잖아.
응. 울어?
응, 울어. 아니, 왜 저렇게, 아니, 5년 됐다며. 왜 그러는 거야, 도대체? 뭐가 그렇게 속상한 거임?
주문 씨발 몇 번을 하는 거야. 아니, 왜 그래?
왜 그래, 진짜 왜 그래?
그 이렇게 보는 게 힘든지 모르겠어요. 그런 광경을 지켜보는 게 분명히 제가 미련이 확고하게 백현이한테 있다고 말을 한 것도 아니고 그런 마음으로 들어온 것도 아니었지만 문 밖에서 백현이가 다른 분들이랑 얘기하는 소리가 들리거나 데이트 나가는 것처럼 보이거나
백날에서 아, 제발. 지랄 그만해.
진짜 그만해줬으면 좋겠다.
그런 모습을 보기가 너무 힘든 것 같아요. 이게 어떤 감정인지 사실 지금 조금 혼란스러워요.
음, 윤영씨 옷 참 잘 입어.
안녕하세요.
차는 뭐예요?
아니 텀블러가 없어가지고 아, 목마를까봐
아 진짜?
응?
아 헐.
이거 제 캐모마일인데 이게 좀 작긴 하더라고요.
헐.
그냥 밀어 넣어요.
근데 그냥 컵을 가져와 버렸다고?
네.
감사해요.
저 가져왔는데 다 흘렸어요. 그냥. 데리고 다 대나무다.
지랄이 조금 심하신 것 같아.
살다 살다 이렇게 머그컵을 통으로 들고 나와서 <laughs> 주는 사람 처음 본 거예요.
그러니까.
뭐 텀블러도 아니고 종이컵도 아니고 <laughs> 되게 엉뚱한데 귀엽잖아요. 진짜 웃겼어요.
하, 취향 존중해드릴게요.
그냥 계속 웃었어요, 저는. 도마를 너무 열심히 만드시는 거예요, 진짜.
왜 저래? 저 저거 하고 싶어서.
근데 진짜 멀티 안 되나 봐.
눈에 막 레이저 나오면서 막 이렇게 하시니까
야, 말 좀 해라. 아우. 데이트 간 건데, 새끼야.
저기 아저씨.
착하다, 진짜.
윤영이 그냥 마냥 좋네.
아, 제가 사실 멀티가 안
나 같으면 쥐어팸.
아, 아니,
돼가지고
데이트하러 왔잖아!
데이트하러 온 거잖아. 이러면서.
열중을 했어요. 그래서 인형님이 저한테 한마디 하시더라고요.
진짜 한마디 해야지.
제가 잘못한 것 같습니다.
잘못을 안 그치.
알아서 다행이네.
아.
음,
참 긍정적이다.
아,
또 유식한테 가는구만.
음. 편지 넣으러 가는가 봐.
들어가도 되나요?
네.
오, 이렇군요.
어?
안녕하세요.
어, 나 이 장면 봤는데? 나 스포당한 장면 중 하나인데?
나도야.
왜요?
거의 취침 모드시네요, 원규님. 주무실 거예요?
아니요, 잠은 안 와가지고. 음, 뭐 했어요?
밥 먹었어요.
밥?
네. 잘 먹고 있어요.
잘 먹고 있는 것 같더라.
경호도 잘 먹었어요.
또 존댓말 쓰네.
무슨 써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 둘이라고?
잘 지내.
X였어?
그래서 안정적인 걸 원했네.
음.
아주 잘 지내.
배우니까.
아, 그러네.
잘 지낸다고?
응.
그쪽이야말로.
어?
응.
음.
너는 이제 불편해.
이제 불편해?
음, 초반엔 괜찮은데.
초반에 난 너가 너무 잘 지내서
잘 지낼 수 있지.
잘 지낼 수 있지. 왜 울었어 어제는?
그런 게 있어.
야, 그러면 여, 남, 여자랑 잘 논다는 애가 얘라고?
응?
여자랑 잘 놀고 막 이랬잖아.
맞아, 맞아.
지연이가.
아니면 <clears throat> 근데 진, 진짜 잘 놀아서 잘 놀았다고 한 건지 아니면 그냥 지연이가 여자 주위에 여자가 많다를 그렇게
잘 지내서
헤어질 수 있지.
표현한 건지 모르지.
얼마나 사귀었을지 궁금하다.
진짜 행복하기를 바래.
그니까
오래 사귀었을 것 같은데?
행복해라.
얘네도 좀 됐을 것 같아.
약간
나 아니다.
어, 악귀?
아, 어, 아끼시였어 지금 아끼시였어.
나는 노력하면 잘 지내려고.
대단하다.
어, 야 표정 봤어? 야 이거 야 잠깐만 야 잠깐만 너 방금 뭔게 표정 봤어? 대단하다 할 때 표정 봤어?
다시 보자.
응. 잘 지내려고.
대단하다.
눈썹 봤어? 눈썹 봤어?
근데 난 그냥 기분이 너가 아니 왜 이렇게 날 짜증나게 하는 거야?
오빠도.
내가?
응.
어 내려오는 소리 났어.
나가.
숨어 숨어 숨어. 그래서 여기 숨고 지연이는 이렇게 있을 거야.
아니, 근데 여기 반대편에 거, 전신 거울 있어. 100% 봤어, 이거.
좆됐다.
여기 전신 거울 있잖아.
아 그러네.
네?
밥 먹었어?
밥?
응.
아니 연출 이렇게 짜면 욕먹어.
나오세요. 드, 드라마 같네 진짜.
역시 X랑 있어야 도파민이 터져.
아 그니까 그니까 서로 있으랑 있어야 돼.
그리고 매력이 보여, 근데.
맞아 맞아 맞아.
저 귀마개예요?
네. 아까 저분이 갖다 주셨어. 난 그쪽이 자려고 와도 목소리가 너무 크세요.
그쪽이?
응?
네, 그래서 진짜 짜증나네.
너무 무섭다.
왜 굳이 이걸.
왜 이렇게 짜증나?
왜 이렇게 공격적일까? 안 좋게 헤어진 것 같지 않아?
그니까.
커피 사줬어?
그런 거 말하면 안 되지.
응? 어, 그래, 말하지 마.
뭐지 연애할 때 커피 안 사줬었나?
그러니까.
그거 왜 물어보지? 커피 사줬냐고?
아, 둘이 얼마나 사는지 궁금해.
그니까. 와 근데 진짜 상상도 못했다.
들어왔었잖아요.
그럼 다 밝혀졌네.
그때처럼 방에 들어왔으면 어땠을
어?
다 밝혀졌네.
뻔했어. 어, 아니 무슨 진짜 뭐 바람피다 걸린 사람처럼.
윤영 재현이잖아. 그럼 이제 들어올 사람 없는 거잖아.
진짜. 야, 이제 우리가 환승연애 오래 가고 정도면
아, 어, 그치. 끝이네. 그럼 주원 지연이야?
이런 결의 도파민은 처음이에요.
주원이.
그러니까.
진짜.
나는 근데 원규 씨가 대단한 게 나는 내가 저 상황에 원규 씨잖아.
걔 남자애. 아, 주원이 아니라 우진이요. 아, 우진.
일어나서 어 나 나갈라.
어, 드디어.
아, 나온다, 나온다.
근데 맨 처음에 막 얼굴 빨개지는 것도 너무 귀여우셨고 했는데 막 갑자기 차려입고 계신 거 보니까 그 데이트가 더 기대가 됐던 것 같아요.
웃는 모습이 예뻤던 것 같아요.
자신감이 좀 차 있으신 것 같은 그런 눈빛으로 저를 봐주셔가지고 되게 멋있는 분이 오셨구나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유진이가 과연 질투를 할까?
이런 게 진짜 의외의 모습이에요.
했으면 좋겠다. 했으면 좋겠다.
안 그럴 거라고 생각해요.
너무 설렜던 것 같아요.
음.
민경 씨라는 사람이 어떤 분인지도 더 궁금해져서 만족스러운 데이트였어요. 기회가 된다면 또 한 번 해보고 싶어요.
어, 둘 다 서로에게
음.
재밌게 지내봐요.
호감을 쌓았네.
알겠습니다. 일어날까요?
네.
사람들이 이제 그 어디 갔다가 오면은 뭐 또 먹을까 싶어가지고 좀 뭘 할까 해가지고.
응. 응, 응. 할까?
응?
응.
둘이서?
그러니까 같이 하자니까?
응?
같이 하자고.
아, 뭐 만들지, 뭐 만들지?
이게 되게 예쁘다.
하다가 같이 제육 만들었어요.
아, 아, 이거 또 우진이한테 걸렸어.
우진이가 봐버렸어요.
저 위에 요리 뭐 만들, 만들려고 해놓은 거예요? 네. 뭐 만들 거예요?
우삼겹제육?
우삼겹제요? 같이 만들까요? 그러면?
해동 대명 할 거가지고.
아, 같이 하는 거예요?
예.
예.
네.
자기?
잔대잖아.
아, 방해하지 마.
거의 여기 와서 너랑 얘기를 안 했으니까
마음에 가는 사람 있어.
말해야 돼?
있었으면 해서.
있었으면 해서?
응.
알아서 할게.
저기요.
있는 것 같던데?
난 있어.
아니, 근데 이제 5일 지났잖아. 그 5일 본 거잖아, 이 사람들을. 근데 호감 가?
많아.
열받네.
뭐야? 어, 아, 보여주나 보다.
아, 그거 그때 만나는 거 보여주는 거.
24년 3월 3일에 만나기로 해서요.
응? 응?
2025년 3월
1년 사귀었네.
1년 사귀었네.
17일까지 만났습니다. 친한 동생이 예약해둔 가게에 방문을 했는데 X는 거기서 일하는 직원이었거든요.
그게 걔네가
직원이 손님 번호?
근데 그날 딱 처음 봤는데 너무 제 스타일인 거예요.
번호 떴나 보다.
아, 또, 또 지연이가 마음에 들었어?
그냥 딱 꽂힌 것 같아요.
어.
아 이거 뭐라도 안 해보면 내가 진짜 후회하겠다.
지연이가 그냥 직진하는 스타일이네.
포스트잇에다가 제 이름이랑 번호를 적어서 오빠 손등에 붙여주고 나왔어요.
오빠예요? 오빠라고?
오빠인가 봐.
인스타 같은 거 좀 물어보시는 간혹 손님들이 계셨는데 한 번도 준 적이 없어요.
그렇구나.
근데 <laughs> 네, 되게 제가 좋아하게 생긴 얼굴이에요.
어.
그렇군요.
그래서 저도 모르게 진짜 번호를 저장을 하고 그러면서 이제 첫 연락이 시작이 됐던 것 같아요.
과일 먹고 싶다고 하면 진짜 한 손이 끊어질 정도로 이만큼을 사오는 거야.
아이고.
제가 귀찮아서 또 안 해, 안 먹을까봐 다 손질해서 냉장고에
손질해서?
아, 사랑인데?
효도 이런 것도 다 되게 되게 저한테는 엄청 고마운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보세요?
제가 의지도 되게 많이 했고
온다.
어, 말하다 보니까 살짝 올라왔나 봐. 음, 어떡해, 울어.
어떡해.
Ex 때문에 좀 빠르게 일상에 복귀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어.
아, 챙겨줘서 다.
어, 제가 올해 초부터 이제 제 가게를 좀 준비를 하는 시기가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쉬는 날에는 나 자리 알아보러 가야 돼.
신경을 많이 못 썼구나. 음,
뭐 만날 사람이 좀 있어.
일단 많이 못 만났고 연락하는 것도 그렇고 그게 보이잖아요. 이제 시간을 쏟는 게 진짜 너무 많이 달라졌고 항상 그래도 하루에 한 번씩은 저희는 길게 통화는 못 하는데 또 어느 순간부터는 그것도 없는 거예요.
그치, 내가 뒷전이 되는 거니까.
엄청 사소한 것들이 쌓이고 쌓였는데 그 주 휴일에는 당연히 X를 만나는 줄 알았어요. 그래서 연락을 하는데 X가 아 맞다 나 내일 뭐 누구 만나기로 했어. 그래 그걸 지금 얘기해주면 어떡해 나는 당연히 내일 나 만나는 줄 알았는데 그랬더니 X가 왜 너는 내 휴일이 당연히 너 거라고 생각을 하는 거지?
어머.
내 휴일은 내 거야. 너 거라고 당연스레 그렇게 생각하지 마.
헉,
엄청 날카롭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그 전에는 X가 내가 아무리 바빠도 내 가게를 하게 되더라도 휴일은 당연히 지연일 거라.
난
무조건 지연일 거라. 이거는 변함없다.
바뀌었네. 어, 이러고.
피곤하지 않아?
이게 왜 네 거야?
그러면 아 그래도 나는 너랑 노는 게 재밌어.
그러니까.
괜찮아. 이랬는데 나중 되니까 내가 주말에 너를 만나고 가면 얼마나 힘든지 넌 알아.
아, 맞아.
아, 아, 저건 변한 거잖아.
이거는 변한 거잖아, 그냥.
상처지. 그런 말을 해.
거의 나는 밤을 새고 일을 하러 갔는데
아, 그러면 인정, 인정. 마음 없는 거 이해.
어, 그런 마음 없는 거지. 상처 다
어떡해.
나 진짜 힘들어 지연아.
받았네.
그냥 오는 거 아니야.
아씨, 감정적인 호소 아니야, 그 채널?
말한 적도 있어요. 이거는 바쁜 게 아니라 그냥 나에 대한 마음이 뜬 게 아닐까?
어, 당연하지.
그래, 그게 맞아. 그게 맞아.
나는 바쁜데 왜 이해를 못해? 그 친구는 바쁜 걸 알고 이해는 하지만 그 와중에 자기 생각도 좀
네가 잘못했어.
네가 잘못했어. 말을 그따구로 하냐.
좁혀지진 않았던 것 같아요. 어, 저는 그때 좁힐 생각도 안 들었고요.
마음 떴네.
그냥 마음 떴네. 떴던 거네.
얼굴
마음이 없었네.
오빠가 되게 차가운 면이.
꾹꾹 눌러놨던 나의 감정을 얘기를 해야겠다 싶어서
많이 참았네.
카페였는데 울면서 막 얘기를 하더라고요. 사람이 좀 있었는데 아, 내가 잘못했구나.
어떡해.
잘못한 부분들이 많았구나. 이 친구는 나한테 많은 걸 바란 게 아니구나.
이제서야?
그래.
정말 사소한 게 내가 못해줬었구나. 라는 생각을 듣고 어, 미안해. 노력 많이 할게 라고 했는데
다음 날이 됐는데 제 마음이 그냥 똑같이 외로운 거예요.
아니야, 아닌가 보다.
예의 아니란 걸 아는데 전화로 헤어지자고 했습니다.
카톡으로 그냥, 아, 전화로.
그래서 되게 어?
왜 그러냐? 우리가 잘 푼 거 아니었냐? 만나기 싫다 하더라고요. 속상했죠. 저는 좀 풀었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 친구한테 그게 푼 게 아니었고 뭔가 아직 그 응어리가 좀 남아있어가지고 저는 여기에.
그게 말이 되냐.
난 솔직히 말을 하면 호감이 간다는 게 나는 솔직히 안 믿겨.
왜?
뭘 해봤다고.
너무 짧은 시간에 만나서 그런 거 아니야?
아,
사람은 좀 짧게 봤다 이거 아닐까?
호감, 그러니까 뭐 괜찮은 사람이 있는 것 같아서 조금 더 알아보고 싶으면은 그건 궁금한 거지.
호감이 아니라고?
이제 호감이 있다고 넌 표현을 하니까
내가 봤을 땐 궁금이 아니야. 나는 호감이야.
내가 앞에 있잖아.
오빠가 신경이 잘 안 쓰여. 그렇다고 내가 오빠를 사람으로서 신경을 안 쓴다는 건 아니야. 오빠가 손 다치고 그런 거. 그런 건 당연히 걱정되고 신경 쓰이지.
무서워.
덜덜이야.
그러니까 오빠도 나 그냥 신경 쓰지 말고 해. 나도 그렇지.
그건 내가 알아서 할게.
어,
계속 뭘 하라고 하지 마.
무서워.
내가 알아서 할게.
무섭음.
나도 오빠랑 재회하고 싶은 생각이
없어.
아예?
와, 씨, 세다.
무서워.
아, 진짜 무서워.
나도 내가 신기해. 근데 나 원래 이런 사람이잖아.
알지?
오빠도 알잖아. 난 진짜 재회하기 싫어. 있을 때 좀 잘하지.
우진이 지금 착잡해.
있을 때 좀 잘하지.
됐어 내가 그래?
가, 나 좀 쉬게.
맞아, 그런 얘기는 밤에 해야 돼.
되고 되고 있는 것 같아.
그래.
아!
저기 거울이 왜 이렇게 많은 거야, 도대체?
그니까 뭐 이렇게 많이 놔뒀어, 거울을.
이게 안
아, 밖으로 나와버렸구나.
들어가도 되나요?
어, 네, 당연하죠.
아!
아! 왜 같이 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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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왔어?
위, 위 왔는데 뭘 물어보러 왔는데? 우진이 짜증나겠다. 애써 피해서 올라왔더니.
이거 우리도 기껏 갔더니 원규님은 모르니까.
아, 왜 따라와.
맛 없으면 오빠가 만들었다고. 그, 뭐지? 원규님이 만들었다고 하고, 맛있으면 같이 만들었다고.
야, 야, 왜 그러냐. 지연도 지금 아차했어.
아, 남자들은 제 진짜 좋아하더라.
난 백반집 가서 밥 먹는 거 진짜 되게 좋아해. 나도 방 좀 갔다 오겠습니다.
우리, 안 돼, 가지 마, 유식씨.
바로 가면 될 것 같아.
아니, 지연이 일부러 그러나?
지연 너무, 너무 그건데?
아, 저도 간단하게만 준비 좀 하고 올게요.
너무 착잡했어요.
그럼 왜 따라간다 했어?
X는 내가 원규님한테 관심 있어 하는 거를 확실히 알았고, 신경이 너무 쓰이는 거예요.
그니까.
그래서 대화, 말 거의 안 했던 것 같아요.
같이 먹었어야
원규 방에 가서 얘기를 했으니 원규 침대도 어딘지 알았겠다.
아, 그치.
편지를 제가 더 땡긴 거죠. 확신을 주려고.
유식님, 잘 갔다 왔어요?
아, 네.
쪽지 소리내서 읽어주시면 안 돼요?
금요일에 맛있는 거 먹자고 데이트하자고 적혀 있었습니다. 어, 저한테 호감을 표시한다는 거에 기분이 좋았어요.
이거 뭐지?
그게 캐모마일 차라고 했는데 누가 그거 먹는다 해서 사왔다는데? 누구지?
아 진짜요?
백현이겠지.
백현이네.
제가 이제 커피를 잘 못
너 아니야.
어, 너 거 아니라.
마셔가지고 제가 그 전날 유식님이랑 데이트 했을 때 캐모마일 티를 마셨었거든요.
어? 어?
그 전날 제가 마신 차를 기억해서 사주신 건지
와우. 아닌 것 같은데.
그거 백현이 먹으라고
백현이 먹으라 사준 것 같은데?
잘 모르겠지만 어 그거를 설마 신경을 쓰셨나?
사온 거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너무 의미부여하신 거야?
네, 그건 너무 의미부여 같긴 하고.
아 진짜.
그러니까 우진이 원규랑만 있을 때랑 지연이 같이 있을 때랑 느낌이 다르다, 보는 게.
양이 너무 적은 것 같아요.
좀 내 앞에선 조심해줄 수 있지 않나?
너무 나, 내
예의가 없다고
하는 걸로 봐서는
앞에서까지, 내 앞에서까지 티낼
생각하네.
신경을 쓰고 있진 않는 것 같아.
필요는 없지 않나 하는 건가?
너 말이 맞아. 뭐라.
싸우러 왔지요.
괜찮아? 뭐 갖다 줘?
아니 아니 괜찮아. 뭔가 오빠한텐 내가 너무 계속 이기적으로 구는 것 같아서
맞아.
맞아, 근데 맞아. 아무리 얘가 잘못해서 헤어졌다고 해도 너무
뭔가 헤어질 때 내가 얘기를 좀 많이 못했잖아.
물어보자. 왜 너는 나한테 어찌됐건 우리가 전날 화해를 하긴 했었잖아. 그럼 그건 너한테 화해가 아니었던 거야?
화해가 아니었던 것 같아. 나는 그거 말하기까지 진짜 많은 시간이 있었거든.
근데 어찌됐건 우리는 난 마지막에 잘 풀었다고 정말 생각을 했거든. 그리고
근데 오빠가 그때 그냥 말을 하는 게 해결책이 아니라 노력하겠다. 하겠다.
네가 노력하는 모습을 봤어? 노력하겠다 해가지고 네가 노력하는 모습을 기다려줬냐고.
내가 봤을 때는 그냥 그, 그거, 얘기
뭘 봤을 때 하루 지났어. 야, 하루도 아니다.
너무 감정 싸움인데?
그날 재밌게 놀고 나서 들어가서 다음날 또 바로 전화, 전화로 나한테 헤어지자고 한 거잖아.
진짜 미친 감정싸움이네.
도대체 내, 나한테 뭘 기대하고 내가 너한테 뭘 노력하는 모습을 보여줘야 하는 그 시간들을 네가 보여줘야 되는 거 아니야 나한테? 그걸 좀 지켜봐줘야 되는 거 아니야? 그 순간순간 너가 나한테 너가 나한테 말을 했던 것들이 나한테는 나쁜 마음이긴 했는데 그냥 투정처럼 느껴졌어 나는.
그게 어떻게 투정처럼 느껴져. 나는 오빠한테 그 말을 할 때까지, 하, 할 때 진짜 몇 번이고 고민하고 몇 번이고 억누르다가 한 번 그렇게 얘기하는 거야. 오빠한테는 그게 투정처럼 느껴졌을지는 몰라도 나는 진짜 속상했던 거 꾹꾹 참다가 한 번 그렇게 던지는 거였어.
미안해. 몰랐어.
그리고 오빠는 나를 너무 외롭게 했어. 만나는 동안에.
아, 어떡해.
아이고.
나는 오빠랑 재하고 싶은 마음은 완전 없어.
야, 그러고 그렇게 가면 어떡해.
아니, 그러고 가면 어떡해. 얘기를 들어봐야지.
아니, 얘기를 듣고 가야지.
아, 너무한 거 아니야, 뭐야.
아니, 근데 저거는 너무하다.
물 챙겨주고 음식 챙겨주고 다 했는데 그냥 가버리면 어떡해.
지금 X는 저한테 관심이 없다는 걸 알면서도
아니, 아니, 말을 들어주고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아!
근데 지연이 아무리 참는다고 해도 너무 통보 스타일이다.
그니까.
아 이게 근데 서로 X가 누군지 모르니까 좀
그렇게 밤마다 지, 연병을.
아.
무심코 하는 행동들이 사실 당사자한테는 좀, 오,
무슨 상관이야?
아?
진짜요?
응. 그럼 여기 오지 말고 따로 연락을 해서 재회를 해야지.
현지 있어? 없네.
여기 왜 와 있어? 자기도 다른 사람 만날 생각으로 온 거 아닌가?
아니요, 인플루언서 되려고 했는데요.
꼭 그렇지만 않을 수도 있지.
그러면 직접 연락해서 재회하지 왜 여기 와서 재회를 해?
너는 말을 한마디 뱉을 때마다 진짜 비호감이 쌓여가.
이게 말이 그렇게 뱉니? 근데 저거는 너무 근데
아, 저 진짜 이기적이다. 예의가 없다고 해야 되나? 아, 너무 심하다.
근데 저건 진짜 좀 심하다. 약간 적당히 해도 될 것 같은데 다들 뭔가 다 조금씩 과하게 하는 느낌이지 왜?
여기서 지내면 다들 마음이 어때요, 좀?
어, 어, 들어왔다.
편하진 않지.
다음 편 내놓으세요. 다음 편 내놓으세요. 다음 편. 미친 거 아니야?
야, 이제 7화야.
환율 원래 몇 부작이지?
20부작이라니까?
아, 미친 거 아니야? 아, 개짜증나.
아, 아, 아!
아, 다음 주에도 두화 나오겠지. 감다다니면 다 나오겠지.
그거 안 나올 것 같은데?
나와야만 해.
아!
아, 힘들어. <laughs> 아.